저는 이런 언론사 지면이 거래되는 현장을 본 적이 있어요. 예, 제가 사교육업계에 이천삼 년까지 있었는데 우리나라 이제 신문의 섹션이라는 게 구십 년대부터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서 네.
아.
이천 년대 초에 교육 섹션이 우후죽순으로 막 늘어납니다. 그래서 주요한 이제 언론들은 다 신문들은 교육 섹션을 가지게 되는데 이게 다 이제 주로 입시용으로 이제 편집이 되죠. 그러면 그 교육 섹션에 이를테면 특정한 학원 강사나 또는 학원 원장이 로비를 해서 면을 따냅니다. 그래서 그 면을 직접 쓰는 거죠. 본인이 쓰게, 쓰는 경우도 있고 또는 밑에 누구한테 시켜가지고 잘 포장된 기사를 써가지고. 근데 그 기사의 이제 저자는, 필자는 누굽니까? 그 학원 원장이나 강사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나는 무슨 유명한 이제 중앙 일간지에 면을 꾸준히 고정으로 쓰고 있는 권위 있는 사교육 전문가, 교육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.
그렇죠.
그러니까 이 면을 얻기 위해서 아주 치열하게 로비를 해요. 음. 학원 원장들, 뭐 강사들 이런 사람들이. 또 다른 측면으로는 이제 아까 우리가 비슷한 기사를 봤습니다만, 어, 우리 학원의 이런 내용을 기사화시켜서 실어달라라고 또 로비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사교육업계 관계자가 직접 이제 나서는 그런 경우도 있고, 간접적으로 이제 기사화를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게 하는, 홍보하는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경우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언론이라는 게 중립적 정보를 줘야 되는데 이 섹션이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가 절대로 중립적일 수 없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일종의 상거래를 통해서 이 만들어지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.
그 조선 에듀에서 발송한 걸로 보이는 이 프리미엄 회원제 제안서를 한 온라인 교육 매체가 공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이 선생님께서는 그 분명히 이제 기사를 얻기 위해서, 기사 지면을 얻기 위해서 로비를 했어야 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제는 이제 대놓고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 건데요.
그렇죠. 시장이 있죠.
네, 온라인판의 경우에는 뭐 헤드라인 기사 육 회, 메인 기사 십이 회 뭐 이렇게 해서 천삼백이십만 원으로 단가가 지정이 돼 있고, 지면 기사의 경우에는 메인 기사는 천오백, 어, 중박스 정도의 기사는 구백만 원. 그리고 이 두 개를 하나로 뭉친 이른바 프리미엄 패키지라는 것도 있었는데요. 매우 구체적으로 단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. 메인 기사 일 회, 단신 사 회, 그다음에 온라인 헤드라인 이 회, 메인 기사 이 회 이렇게 해서 패키지로 묶어놓은 건데, 이렇게 해서 어, 비용이 이천만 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게 조선에듀에서 책정한, 어, 비용이라고 하니까 아마 다른 신문들도 영향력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대동소이하지 않을까. 네.
야, 이 정도면은 이 홈쇼핑에서 팔아도 되겠어요. 아.
<laughs> 괜찮겠는데, 그죠?
네, 완전 시스템화 돼 있네요.
어. 그럼요.
정가네.
빨리 구매하시면은 이십 퍼센트 깎아드립니다.